시월 이십육일 대한민국 대통령이 총살당합니다. 대한민국 최장기 집권 대통령이자 최초로 살해당한 대통령 박정희. 시해자는 그가 늘 견제하던 반공군자도 아닌 그의 오른팔이었던 사람, 김재규. 권력과 사치에 눈이 멀어 대통령을 살해했다고 알려진 김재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삼월 육일 박정희를 가장 숭배하는 지역인 구미시 출생입니다. 아이러니하죠. 안동고등농림학교, 대구농업전문학교를 졸업하고 일본 해군 비행예과에 선발, 소위 임관을 앞두고 갑작스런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당황할 기색도 없이 지금의 육군사관학교 이 기생으로 입교합니다. 훗날 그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 박정희를 만나게 된 것도 이 시기죠. 군인 초임 시절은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부대 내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이죠. 이를 책임지며 면직되기에 이릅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김천중, 대륜중에서 교편을 잡기도 합니다. 시간이 흘러 다시 군인으로 돌아온 김재규. 이후 탄탄대로를 달립니다. 잘 나가던 김재규의 위기의 순간도 존재합니다. 오일육 군사정변 시 반혁명 세력으로 몰리며 철창 신세를 지기도 하죠. 이때 박정희의 명령으로 풀려나며 박정희 정권에 적극 협력하기 시작합니다. 호남 비료 사장을 시작으로 군 사단장으로 돌아온 김재규. 육삼 사태가 발생하자 군 계엄군을 지휘하며 강압 진압에 성공합니다. 이를 계기로 박정희의 큰 신임을 받게 됩니다. 이 신임으로 제구 대 국회의원으로 입문, 그해 중앙정보부 차장, 천구백칠십사 년 건설부 장관, 그리고 운명의 중앙정보부 부장에 임명됩니다. 당시 국내 정세는 반박정희 세력과 반대 집회 등으로 잡음이 많았고 잦은 진압, 긴급 조치령 남발로 빈번한 소요 사태를 빠르게 진압하며 박정희의 오른팔로 큰 신임을 받게 됩니다. 잦은 소요 진압으로 존재의 의문을 갖게 된 김재규.
이때 김영삼 제명 사건과 십 십육 부마 사태를 수습하며 박정희 정권의 의문과 회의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스스로의 의문과 회의가 폭발하게 되는 계기가 발생하게 되는데, 강경책으로 일관하는 박정희에 늘 찬성만 지지하는 차지철의 등장. 이 둘의 시위대 진압 얘기를 듣게 된 김재규. 이를 계기로 살해 계획을 실행에 옮기게 되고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중앙정보부 안전가옥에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지고 있던 발터 피피케이 권총으로 차지철과 박정희를 사살합니다. 당시 현장 상황은 참 아이러니합니다. 여대생 모델과 가수를 옆에 두고 차지철과 연애를 가지던 박정희. 방송에선 농민과 막걸리 한 잔, 늘 소박하기만 한 식단만 보여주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어찌되었건 사건을 수습하려 임명된 전두환은 어수선한 틈을 타 정권을 잡게 되고 김재규는 형장의 이슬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전쟁은 승리의 역사라고 했나요? 다시 군부가 정권을 잡으며 김재규는 박정희 살인자, 배신자로 기록 남았습니다. 군 사단본부 박물관에 그의 사진만 빠져있는 건 바로 그때 그 사건 때문이죠. 윤락과 사치에 눈이 멀었다고 기록되며 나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김재규가 소유했다고 전해지는 천경자 화백 본인이 그리지 않았다고 말한 미인도가 대표적이죠. 현재는 김재규의 명예회복을 시도할 정도로 평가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한편으론 늘 오른팔을 도맡다가 차지철의 등장으로 시기심과 분노로 박정희를 천구백이십육 년 삼월 육일 박정희를 가장 숭배하는 지역인 구미시 출생입니다. 아이러니하죠. 안동고등농림학교, 대구농업전문학교를 졸업하고 일본 해군 비행예과에 선발, 소위 임관을 앞두고 갑작스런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당황할 기색도 없이 지금의 육군사관학교 이기생으로 입교합니다. 훗날 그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 박정희를 만나게 된 것도 이 시기죠. 군인 초임 시절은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부대 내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이죠. 이를 책임지며 면직되기에 이릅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김천중, 대륜중에서 교편을 잡기도 합니다. 시간이 흘러 다시 군인으로 돌아온 김재규. 이후 탄탄대로를 달립니다.
잘 나가던 김재규의 위기의 순간도 존재합니다. 오일육 군사정변 시 반혁명 세력으로 몰리며 철창 신세를 지기도 하죠. 이때 박정희의 명령으로 풀려나며 박정희 정권에 적극 협력하기 시작합니다. 호남 비료 사장을 시작으로 군 사단장으로 돌아온 김재규. 육삼 사태가 발생하자 군 계엄군을 지휘하며 강압 진압에 성공합니다. 이를 계기로 박정희의 큰 신임을 받게 됩니다. 이 신임으로 제구 대 국회의원으로 입문, 그해 중앙정보부 차장,